것입니다.
너의 작은 꿈으로 시작했지만 하지마, 미래를 함께 건설해보세요. 푸드테크 분야에서 우리는 우리의 흔적을 남기며 인도하는 빛, 희망의 불꽃, 한국에서 세계로 우리를 여정은 강력하고 비전은 좋아합니다. 빛나고 높이 닿고 우리는 함께 하늘을 만질 것이며 씨엔티테크와 함께 먼 미래를 건설하세요. 스타트업의 성공을 위해. 아주 작은 꿈으로 시작했지만 미래를 함께 건설해보세요. 푸드테크 분야에서 우린 길을 닦았고 매일 스타트업을 지도합니다. 밝게 빛나고 높이 닿고 우리는 함께 하늘을 만질 것이며 씨엔티테크와 함께 새로운 도약을 시작, 모든 곳에서 혁신이 이루어집니다.
배송의 꿈부터 글로벌 기회까지 우리는 손을 잡고 앞으로 나아가고 있어. 스타트업을 위해 우리는 삶을 보여드리고 우리가 심은 씨앗은 자라고 자라날 것입니다.
너의 작은 꿈으로 시작했지만 하지마, 미래를 함께 건설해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스타트업 모닝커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구백구십육 회 모닝커피고요. 일월 이십일일 오전 여덟 시 사십일 분 지나고 있습니다. 근데 제일, 제이서울 피테그린 신규 입주기업 모집 공고이고요. 이월 십일까지입니다. 열여섯 개사 내외를 선발합니다. 어, 동국대학교 스타트업 씨이오 및 투자 심사과정 십 개 모집하고 있습니다. 어, 이월 이십팔일까지 지원하시면 되고요. 동국 점 씨엔티티 점 씨오 점 케이알로, 어, 지원하시면 되겠습니다. 초기 창업 패키지와 재도전 패키지, 어, 저희 멘토링 겸 수시로 모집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이 저희가 투자 포트폴리오 분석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보니까 제가 아침에도 자료를 보니까 저희 원래 블록체인하고 핀테크 합쳐져 있거든요. 여섯, 열여섯 개고 오늘 블록체인 없습니다. 그래서 블록체인 핀테크가 합쳐져 있고 저희는 사실 열여섯 개 카테고리, 여기 약간 저희 자료 만들고 집계하다가 좀 오류가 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모빌리티와 스포츠, 모빌리티와 스포츠 기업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블록체인은 핀테크랑 합쳐져 있으니까 모빌리티 스포츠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작년에 투자한 모빌리티 스포츠 기업들입니다. 그래서 이 모빌리티가 이 아워스팟, 네, 팀 와이퍼, 또 스튜디오 갈릴레이, 옥토브, 아, 업로드 컴퍼니가 있네요. 블록체인이 하나 있습니다. 업로드 컴퍼니가 있고, 이 이지시크부터는 이제 다 스포츠 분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여기 저희 약간 이게 저희 그 기업이 많다 보니까 이게 집계하면서 살짝 좀 이렇게 몇 개 기업들이 이제 좀 분류, 그, 아니, 모닝커피 자료 분류가 이렇게 이렇게 된 거지 실제 저희 정확하게 분류해서 잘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하나하나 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아워스팟은 저희 에듀테크에 나왔어야 되는데 지금 오늘 또 등장을 했어요. 예, 여긴 저희, 여기 보면 저희 에듀테크가 있거든요. 원래 십이 에듀테크에 나와야 되는데 일단은 뭐 잘못 분류가 돼서 들어왔으니까, 어, 그래도 아워스팟 에듀테크 기업이지만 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아워스팟이 원래 그 보통 초등, 유치원에서 초등학교 저학년까지 이 방과 후에 아이들을 돌보기 위해서 이, 이제 뭐 휴직도 하고 이 외벌이를 선택하고 이런 실제 부모들이 상당히 있어요. 근데 이제 근데 만약에 사람을 고용한다라고 하면은 그 비용 자체도 상당합니다. 근데 이 아워스팟은 제가 이전에 모닝커피도 한번 소개해드렸었는데 월단위 멤버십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정확하게 이제 어떤 스팟에서 아이들을 이렇게 좀 커버해주고 학원에 데려다주고 어, 픽업하고 이런 솔루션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가성비 높게 월 단위 멤버십을 만들어서 지금 마포에서 상당히 그 두 개의 점이 어 뭐 피오씨를, 아니, 그러니까 엠브이피를 넘어서서 굉장히 좋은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잘 발전하고 있는 회사, 에듀테크 쪽으로 다시 분류하는 게 맞는 회사죠. 어, 다음은 이제 <clears throat> 실제, 어, 모빌리티 회사인데요. 팀 와이퍼는 저희가 <clears throat> 그 세 번째 투자를 한, 했습니다. 팁스도 되었고, 그리고 저희가 첫 투자한 게 이천십팔 년, 십구 년 그 정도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그 세차장 오토를 처음으로 열었고, 작년에 이제 굉장히 투자 유치가 어려운 시점이었잖아요. 그 작년에 이 세차장 오토를 넘어서서 사업 모델을 일반 세차장을 셀프 세차장으로 이제 어 변경하는, 그 변경하는 그런 한 천만 원 정도의 어떤 투자를 기반으로 어 세차장 확보한 다음에 이걸 또 오토로 예약할 수 있는 이런 어 사업이 이제 나름 어 지금 이제 성장기에 들어갔고, 또 이 세차장에 이렇게 어 세차 어 소비라고 하죠. 세차 비누, 세차 세제를 어 이렇게 유통하는 부분들을 강화하면서 저희가 추, 추가 투자를 했습니다. 추가 투자를 진행한 모빌리티 회사고요. 스튜디오 갈릴레이 저희가 이 차 투자예요. <clears throat> 일 차 투자는 저희가 사실 모빌리티 분야는 이 한국타이어와 지금 이제 저희가 두 번째 조합을 어, 만들고 있는데요. 모빌리티 쪽은 이제 저희가 한국타이어와 저희 전략이 이제 그 싱글 엘피, sole 엘피, 그래서 어, 원 지피, 원 엘피. 그러니까 저희가 한 뭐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출자하고 또 하나의 엘피가 뭐 한 오십 퍼센트에서 뭐 칠십 퍼센트까지 출자하는 이런 전략으로 모빌리티 향으로 만든 이제 어, 모빌리티 투자 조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 투자는 그 저희가 이 모빌리티 투자 조합을 하고, 이 차 투자는 또 최근에 저희가 만든 관광 펀드로 어, 오억 원을 투자를 했었죠. 그래서 스튜디오 갈릴레이는 지금 디알티라는 개념인데요. 디알티가 이 버스와 택시 사이, 그러니까 이제 음, 그 뭐 지역에 가면은 버스 정류장에 아무도 없는데 또 내릴 사람도 없으면 내릴 필요가 없잖아요. 그때 경로를 다시, 어, 다시 셋업, 세팅을 해가지고, 어, 택시처럼 좀 그냥 바로 지나가기도 하고, 이런 형태의 기술이 이제 디알티입니다. 수요 응답형 고-, 교통 서비스라는 얘기죠. 우리나라 디알티 중에 제일 잘하는 회사이고, 카카오 모빌리티도 에스아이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 저희도 또 팔로우 투자를 진행하게 됐죠. 작년에. 네. 다음 옥토브인데요. 옥토브는 이제, 어, 또 우리 전기차 충전 인프라가 있는데, 전기차 충전을 누군가 이제 아, 저 주차 슬롯에만 차를 대야지 충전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지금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뭐 전 다 이제 주차 대란인데 전기차 충전 쪽에는 뭐 차량이 좀 남아있고 이런 비효율적인 상황들이 꽤 있잖아요. 근데 요거는 요, 이, 그 어디건 주차할 수 있고, 요 뒤에 있는 이 전기 충전이 이동을 하는 겁니다. 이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주차장의 효율성을 굉장히 높여줄 수 있는 전기차 충전 인프라, 이게 스카이 차저라고 해서 위에서 이 전기차 충전 레버가 이동을 하기 때문에 뭐 굉장히 주차장 운영을 할 때 효율성을 높여줄 수 있는 그런 기술이라 볼 수 있죠. 저희가 이 스칼라 데이터라고 이제 전기차 충전 이런 거 핀테크를 연결한 또 충전 시설 안내와 충전 카드를 한 회사에 투자해서 또 잘 성장을 하고 있고, 그런 전기차 인프라 쪽에 대한 투자도 모빌리티 쪽으로 계속 이제 저희가 잘 진행을 하고 있죠. 업루트 컴퍼니가 이제 블록체인 쪽인데요. 블록체인. 음. 이제 블록체인 기술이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핀테크 쪽에 categorization을 같이 해서 어, 핀테크 혁신이 상당히 많은데요. 이 업루트 컴퍼니 같은 경우에도 이런 비트 세이빙이라고 하는 서비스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이 검증된 이런 블록체인, 어, 자산 정식 투자라고 볼 수 있고, 이런 서비스는 사실 그 이런 통화 주권이 낮은 국가, 중남미에서 좀 잘 됩니다. 그래서 지금 페루에 비트 세이빙 launch 서비스 런칭을 했고, 역시 팁스도 된 그런 회사입니다. 네. 어, 이제부터가 스포츠예요. 스포츠예요. 저희 스포츠 펀드가 두 개나 있죠. 그래서 스포츠 펀드 일, 일 호 스포츠 펀드 투자를 다 끝냈고, 이제 저희가 이제 이 호 펀드 투자를 이제 한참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뭐 다양한 종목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지치크도 작년에 팁스가 되었고요. 어, 요게 이제, 음, 우리가 보통 골프 레슨을 받잖아요. 레슨을 받는데 레슨 받을 때만 정확한 폼으로 치고 혼자 연습할 때 레슨한 대로 또 연습을 안 해가지고 오히려 혼자 연습한 게 레슨에 방해가 되는 이런 상황들이 많아서 골프가 잘 늘지 않는다라는 문제 정의를 이제 골프 관련 코칭을 굉장히 오래 한 이런 전문가가 그러니까 실제 뭐 레슨 프로가 정의를 한 겁니다. 김상현 대표인데요. 그래서 이거를 레슨한 대로 이런 쉐도잉 스윙을 계속 키오스크 앞에서 하게 하면서 코치가 없다 하더라도 뭐 쉐도잉 스윙을 통해서 이제, 어, 정확하게 그 폼들을 연습을 할 수 있게 하는 그런 형태로 이제 일 차, 어, 목업 등이 나오고요. 이 기술로 이제 팁스까지, 어, 통과한 회사입니다. 다음 딱풀인데요. <clears throat> 딱풀은 그 배드민턴, 우리가 이제 어, 작년에 올림픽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어, 안세영 대표, 안세영 선수가 이제 금메달 따고 좀 약간 협회 이슈가 있었죠. 그래서 이 딱풀이 현재 지금 뭐 그 배드민턴장 대관 서비스도 있고, 또 장기적으로 이제 더 발, 어, 좀 주목해 볼 만한 캐시카우는, 어, 레슨 매칭입니다. 레슨 매칭. 근데 레슨 매칭인데 아마추어부터 시작해서 프로까지 랭킹 관리를 하는 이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어, 실제 가장 이제 랭킹이 이제 좀 객관적으로 이루어지는 랭킹 시스템이 피파에서 아마 우리 피파 랭킹 본 적이 있잖아요. 상대적인 랭킹 이런 부분들이 되게 중요한데, 어, 아직 배드민턴 랭킹 우리나라 현재 이제 협회 시스템은 약간 절대평가 랭킹 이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런 그 상대평가 랭킹으로 객관적으로 인공지능 기반으로 하는 형태가 팁스 과제였어요. 아, 여기는 이제 또 의미가 있는 게 그 창업자들이 다 배-, 배드민턴 선수 출신들이고 이용대 선수도 여기 지금 이제 같이 창업하고 주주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혁신을 이뤄낼 수 있는 기업으로 보고 투자하고 팁스도 됐습니다. 네. 아, 플레이 레전드는 실내 스크린 스포츠 테마파크고 약간 좀 성장한 기업이에요. 그래서 한 실내 스포츠가 뭐 레전드, 야구 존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이런 그 실내 스포츠를 구현할 수 있는 공간, 예, 서비스고요. 어느 성장해서 내 작년 매출이 삼십팔억이었습니다. 예, 플레이 레전드. 여기 보면은 뭐 양궁도 있고 되게 많죠. 사격도 있고 이런 전, 전반적인 그 종목을 실내 스포츠화하는 해서 공간 운영을 하는데 굉장히 이제 최적화된 그런 회사입니다. 아, 리모인데요. 리모는 이제, 어, 역시 저희가 스포츠 펀드로 투자를 했고, 저희도 뭐 스타트업 씨이오가 동문 펀드가 또 있어요. 같이 투자를 했는데, 이, 이 보면 우리가 이제 정확한 예를 들어서 체형 분석을 통해서 이게 지금 근육이 전반적으로 고르, 그, 이게 균형 있게 발전을 했느냐, 어, 어디 근육이 좀 부족하냐, 몸이 좀 굽었느냐, 이게 스포츠 관련해서 어떤 정확한 어떤 자세를 유지하느냐, 이런 여러 가지들을 어, 실제 비전 기술로 분석을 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지금 매출도 십억 원 이상 나오고 있고, 지금 이런 그 비전 기반의 어떤 여러 분석 솔루션들이 뭐 실내 체육이나 뭐 이런 또 뭐 체력 단련 시설, 뭐 필라테스 등등에 많이 공급이 되고 있어요. 어찌 보면, 어찌 보면은 메디테크 기술로도 볼 수 있었지만은 아예 지금 스포츠 분야에 이 디지털 스포츠 기반의 디지털 헬스케어 쪽으로 상당히 집중을 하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어, 작년에 팁스가 역시 됐고요. 네. 어, 다음 모션케어 컴퍼니인데요. 예, 역시 스포츠 관련된 기구 제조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기구 제조를 할 때 그 우드를 또 많이 써요. 그래서 여기 디아이와이 부품으로 물류 비용을 또 획기적으로 줄이면서 지금 수출도 상당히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런 형태의 기구를 직접 제조, 유통하고 있고 이미 어, 한 백억 정도 매출 볼륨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좀 더 노력해서 한 이삼백억 정도 매출을 끌어올리면서 상장 준비도 해볼 수 있는 그런 회사이고요. 지금은 필라테스 기구 재활 장비 설계 제조 수출에 상당히 많이 집중을 하고 있고, 어, 이걸 이제 아이오티 기반으로 또 앱에서 이런 그 데이터를 관리할 수 있는 형태로 지금 확장을 하면서, 어, 그 다음 단계로 이제 발전하려고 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오늘 여섯 번째 시간 이제 모빌리티 블록체인 스포츠, 블록체인 한 개 기업 봤죠. 스포츠 기업을 봤는데요. 잠시 이제 댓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머스타드님 오늘 미세먼지가 너무 심하죠. 아, 진짜 그 마스크를, 마스크를 미세먼지 때문에도 써야 되고 또 이제 독감 예방을 위해서도 써야 돼요. 써야죠. 네. 네, 거대한 씨엔티 포트폴리오 소개 잘 듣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어제도, 어제 제가 이제 포스포, 어, 저희 어제 오후에는 이제, 어, 그, 저희가 아시아경제신문사의 넥스트 엘리베이션과 함께하는 그 데모 데이 참여를 했었고, 저녁 시간에는 이 코리아 스타트업 포럼 신년에 어제 그 장관님도 오셨었습니다. 그래서, 어, 했었는데, 이제 어제도 이렇게 팁스 관련돼서 또 이렇게 안내를 할 때마다 이제 저희 팁스 성과, 어, 이제 가장 많이 매칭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많이 또 인지를 하고 계시고, 또 이렇게 격려를 해주시고, 또 저도 역, 역으로 이 스타트업 대표님들께 이제, 어, 저희 엑셀러레이터들이 좀 더 힘이 되겠다, 예, 협회장으로서 이렇게 또 많이 응원하고 이렇게 그런 자리였습니다. 네, 어제 되게 좋았었고요. 음, 비비안님, 초미세먼지 매우 나쁨, 공기청정기 새벽 내내 시끄러웠다. 네, 그럴만합니다. 지금 이럴 때는 실내에서 주로 있는 게 안전하죠. 네. 어, 대구 출장 가시는군요. 네, 감사합니다. 에스알티에서, 어, 듣고 계시는군요. 감사합니다. 필리스 포브님, 더 펫 데이비님, 벤자민님, 어, 또 정용희님 아침에 감사드립니다. 네, 즐거운 화요일이죠. <clears throat> 힐링토치님, 네, 좋은 아침이고요. 급하게 영상이 아래로 조정되지 않아서, 어, 댓글 먼저 남깁니다. 어, 영상에 뭐 문제 혹시 있는 건 아니죠? 네네. 감사합니다. 네, 김희연님, 어, 오늘도 우리 씨엔티테크 멋진 포트폴리오 소개 잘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개가 자욱한 아침인데, 아, 이동시 안전에 유의하시고, 이게 안개 플러스 미세먼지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장준현님, 아워스파 정말 필요한 회사입니다. 예, 지금 장준현님도 육아 중이잖아요. 어, 한 몇 년 후면 반드시 써야 되는 상황이 될 정도로 이렇게 가성비 높은, 또 이게 사람을 그냥 그 이, 이, 보통 이렇게 이모님 이렇게 고용을 할 때도 있어요. 근데 아, 아, 비용 많이 들어갑니다. 네, 정말 필요한 서비스 저희도 잘 키워보겠습니다. 네, 머스타님, 새 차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예약 오토 정말 필요한데요. 팀 와이퍼 많이 사용해 주시고요. 저희가, 아, 세 번이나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좀 힘든 상태에서 좀 저희가 투자를 했는데 정말 올해 잘 됐으면 좋겠네요. 네. 아, 서희동님 구백구십육 회 안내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비비언니 팀와이퍼 세 차례나 투자했습니다. 저희가 사실 이게 그, 어, 잘 되니까 계속 투자해 그런 것도 있는데, 아, 잘 될 것 같은데 위기야. 그럴 때 투자를 단독으로 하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생각보다 있습니다. 네. 그, 뭐, 엑셀러레이터 정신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 아무튼 요즘 되게 힘든 시기, 어제도 되게 힘들다라는 이야기를 되게 많이 들었어요. 많은 스타트업 대표님도 힘들어하시고, 저도 오늘 아침에 또 굉장히 힘들어하신 스타트업 대표님 메일 하나 받고, 어, 또 힘들게 아침을 열었는데, 음.
다들 힘내시고요. 네. 물론 차 몰던 시절에 세차 서비스를 이용한 적이 있는데 굉장히 편했다. 네, 대중교통에서 안 쓰지만 이름 오랜만에 근데 또 써, 사용해 보셨군요. 네, 감사합니다. 어, 또 이렇게 봐. 김영님, 요즘처럼 대기 정체로 미세먼지가 심각할 때는 세차와 이동수단 모빌리티의 소중함이 더 절실해집니다. 네, 오늘 섹터 대표님들 모두 번창하십시오. 어, 응원해 주셨고요. 딱풀이 청도패였군요. 네, 청도패를 딱풀이, 어, 예, 했을 거예요. 네. 네, 이 차 투자한 스튜디오 갈릴레이, 리모 등이 눈에 띄는 회사들이 있네요. 네, 다 좋은 회사들입니다. 네, 정세영님, 어, 배현경 대표님 처음 발표하시는 거 본 게 이십삼 년 동국대 씨엔티테크 투자 심사역 과정이었는데 이후 글로벌 성장하는 것이 너무 멋집니다. 응원합니다. 네, 저도 응원하고요. 모빌리티 한국타이어 펀드 조합으로도 좋은 투자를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있네요. 네, 지금 이제 이 호 조합 만들 수, 만들고 있으니까요. 모빌리티도 저희가 계속 이제, 어, 투자를 이어나갈 겁니다. 어, 비비언님, 딱불 대표님 만났었는데 배드민턴 시장은 골프와 다른 레슨 기간이 길다는 게 흥미로웠다. 골프는 일, 이십 회 처음 레슨 받고 바로 필드 경험하는데 배드민턴은 A, B, C, D 조도 등급이 있어서 수준에 맞게 뭐 연습 레슨 없이 해당 조에서 플레이가 어렵다는 이야기를 듣고 시장의 특성, 특징도 볼 수 있었다. 네, 그렇죠. 골프는 수준이 안 맞아도 플레이를 같이 해주죠. 네, 같이 해주는 또 이렇게 골프만의 문화가 있죠. 네, 음. 어, 네, 제이콤님, 연휴이기 때문에 이번 주 더욱 달리면서 한 주 마무리 잘해야 되겠네요. 이번 주 저도 보니까 되게 스케줄이 타이트하더라고요. 네, 그 대신 다음 주에 또 연휴죠. 네. 네, 음, 아, 예, 제가 화면을 올해 올렸어요. 올해 제가 올렸거든요. 네, 실링터치님 감사합니다. 어제도 오셨었죠. 예, 감사드립니다. 네, 정재용님 스타트업 소개 감사드리고 이동식 전기차 충전 기업이 눈에 들어옵니다. 네, 어, 성장 응원합니다. 감사드리고요. 네, 제가 어제 포스코에 모인 스타트업 대표에게 씨엔테크 공격적인 팁스 투자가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투자 관계 오히려 힘이 되어준 씨엔테크 파이팅입니다. 추후 추수 때인 회사 회수 시기에 빛을 발할 것입니다. 네, 아멘입니다. 네, 그렇게 되기를 기도하면서 네, 저희 또 올해도 열심히 투자하고 또 보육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네, 스포츠까지 소개해드렸고요. 이제 내일은 일곱 번째 시간이죠. 벌 일곱, 일곱, 일곱 번째네요. 내일 이제 에너지 기후테크, 이게 새로운 저희 섹터인데요. 에듀테크, creation commerce 등이 이어질 겁니다. 내일도 많은 좋은 회사들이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행복한 하루 시작하세요. 감사합니다.
아주 작은 꿈으로 시작했지만 미래를 함께 건설해보세요. 푸드테크 분야에서 우린 길을 닦았고 매일 스타트업을 지도합니다. 파이팅하고 높이 닿고 우리는 함께 하늘을 맞을 것이며 씨엔티테크와 함께 새로운 도약을 시작. 모든 곳에서 혁신이 이루어집니다.
배송의 꿈부터 글로벌 기회까지 우리는 손을 잡고 앞으로 나아가고 있어. 스타트업을 위해 우리는 담을 보여드리고 우리가 심은 씨앗은 자라고 자라날 것입니다.
너의 작은 꿈으로 시작했지만 했지만 미래를 함께 건설해보세요. 푸드테크 분야에서 우리는 우리의 흔적을 남기며 인도하는 빛, 희망의 불꽃, 한국에서 세계로 우리의 여정은 강력하고 비전은 좋아합니다. 빛나고 높이 닿고 우리는 함께 하늘을 만질 것이며 씨엔티테크와 함께 먼 미래를 건설하세요. 스타트업의 성공을 위해.